안녕하세요. 고독의 Borderlands 2 올인원 공략 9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Borderlands 2 이번은 Dust map으로 넘어와서 엘리의 정비소 쪽으로 오게 됐습니다. 시작하자마자 약간 가시다가 우측으로 빠져주시면 이쪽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업적하는 걸 미리 보여주는데, 우선 혼자 하면 업적이 완료가 안되고 또 바로 저 차 흔적이 있을 때 하면은 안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sub quest를 하러 이 Dust map에 올 때 그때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엘리의 정비소로 오게 되면 엘리한테 말을 걸어서 main quest와 이제 bandit 240 해야 하나요?
Blow up some bandit cars and grab the crap from the wreckage. And don't pay 'em any mind if they start
그 NPC한테 말을 걸어서 이제 sub quest를 받아줍니다.
names. Just makes killing them that much more fun.
그리고 나서 이제 bandit 차량을 잡아줘야 하는데, 이게 간혹 버그로 map 밖으로 아예 떨어질 때가 있어요.
So you and my sister are getting along pretty well, huh? That's cool, that's cool. Of course, you make fun of the way she looks, like to tie you to a vending machine and set you on fire.
이럴 경우에는 리방을 하시거나 map 이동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른 장소로 이동을 해줘야 합니다.
But it's cool, you guys don't hate that. It's fine.
여기 밑에 보이시죠? 여기로 떨어졌어요.
Oh, by the way, I got my catch-a-ride station up and running again.
정말
Just haul your fine self to my garage if you're needing a car.
별의별 일이 다 있어요. 이게 잔잔한 버그가 좀 많아서. 그리고 나서 이쪽으로 map 지도상에 좌측 하단 쪽으로 오게 되면은 이쪽입니다.
Rednecks! I hear you're spreading lies about the Zaford Hodunk War.
우선 map challenge를 하기 위해서 PDA 이거 첫 번째 PDA 하나 먹어주시고, 그 다음에
Scaring your little kids with stories about bogeymen and the like. But let me give you the only bit of education your
볼트마크 총 3개 중에 하나를 먹으러 왔습니다.
family started the feud.
이 map의 PDA 에코는 총 하나, 둘, 3개 라고 제가 기억하고 있네요.
Ragtap Hodunks don't lose Zafford children. I drowned them in the creek
보이시죠? 맵에 지금.
I honor the truce as long as the hillbills do. But never forget, the Hodunks first did the first shot in this war. And never doubt that the Zaffords will fire the last.
그리고 이제 sub quest를 해주러 갑니다.
In the camp? You really are a cowboy.
여기서는 이제 이 곳에서 이제 부스터를 써서 이 마을 이제 sub quest 하는 지역으로 넘어가 줘야 합니다.
Now snag those volleyballs and get some jet fuel.
지금 부품들 보이시죠? 그걸 이제 일일이 다 모아서 퀘스트를 진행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 조건이 이제 저 부자드 헬기를 한 마리만 잡아주면 돼요. 근데 여기가 또 굉장히 초반 치고는 굉장히 어려운 곳이라 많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저처럼 저도 좀 많이 죽긴 했지만 좀 사리면서 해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곳에 제가 온 이유는 또 하나예요. 이곳에도 역시나 맵 챌린지 중 하나인 볼트마크가, 두 번째 볼트마크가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먹어주시고, 이쪽 보이시죠? 지도에서 이쪽 좌측 지금 waypoint 찍은 곳 바로 이곳에 있습니다. 어디냐면은 이쪽 부자드 헬기가 나오는 곳에서 이제 외곽 쪽으로 계단 밑으로 오시면은 바로 이 안쪽에 있습니다. 참고로 이렇게 밑에서 볼트마크가 있는 맵은 이거 말고도 오퍼티니티, 더러운 오퍼티니티 맵이 있어요. 알아두세요. 마지막 이제 부품은 이렇게 부자드 쪽으로 해서 올라가서 먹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PC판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PC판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E를 눌러서 퀘스트를 마무리해 주시고 이렇게 불무기로 네트를 태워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몬스터가 3마리 정도가 나오는데 이거를 잡아주시고 퀘스트를 완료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녀석들 다 처리하고 부상으로는 원래 이 맵에 있는 보물상자를 하나 드셔주세요. 이곳에 있습니다. 보물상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쪽 지도상의 오른쪽으로 뛰어내려 주시면은 바로 이제 차 소환하는 곳이 나옵니다. 이제 아까 화면상으로 main quest 못한 걸 보여드리기 전에 이렇게 깨끗해지면은 이런 식으로 밖에 다른 플레이어가 눌러서 슬프지만 자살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게 map clear가 되는데, 이게 또 슬픈 게 보여드린다고 제가 혼자서 했는데 이렇게 하면 map challenge clear가 안 돼요. 매우 슬프네요. 이렇게 sub quest를 완료를 해주시고 경험치를 챙겨줍니다. 이번에는 아까 버그로 인해 못했던 main quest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아서 부품을 그냥 먹어주시면 돼요. 이제 엘리한테 다시 돌아가서 밴딧 차를 만들 차례입니다. 그래야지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곳에 온 이유는 이제 두 번째 PDA, 위치상으로는 가장 첫 번째가 될 수 있겠지만 우선 영상상으로는 두 번째 PDA를 먹어줍니다.
Ellie, sweetheart, when are you gonna come back to Sanctuary? I know you're angry.
지금 찍은 곳에 각각 PDA가 있으니 알아두세요. 이번에는 볼트마크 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선 마지막으로 남은 볼트마크와 PDA는 지금은 하지 못하고 나중에 sub quest 할 때 그때 먹을 수 있으니 참고해두세요.
I'm not going to apologize for what I said, but it's not safe out there. Both of those dumb...
차후에 제가
Modifications and you'll be good to go.
이제 guild war, 아니 잘못 말했습니다. 정정합니다. Clan war quest, sub quest를 아주 지겨운 sub quest 할 때 어떻게 하는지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Hey! Hood ornaments Podunks made me.
우선 이제 엘리한테 말을 걸어주면 이렇게 차를 뚝딱뚝딱 만들어내서
Bad ass.
이걸 타고 이제 가주면 로랜드를 구하러 가주면 되는데, 우선 저는 이제 기왕 온 김에 sub quest를 완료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Bring me a few of those ornaments. Looks like the car of a psycho murderer. I'm digging it.
이것도 main quest의 연장판인데 그냥 대충 돌아다니는 이 bandit 차량들 있죠?
Get back to the Bloodshot Den and try honking your way in again.
이거 그냥 한 마리씩 총 7대를 부숴주시면 되겠습니다.
Digging it. Now grab the ornament. My mom Moxie always told me if I slimmed down, men would pay me more mind. Shows what she knows. I got these boys bending over backwards just to get my attention, and I didn't have to do nothing.
최초에 한 마리 부쉈을 때는 나오지 않고 이제 두 번째부터 나오는데 이렇게 6개를 모아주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뒷공문을 열심히 쫓아오면서 열심히 때려줍니다.
This all kind of reminds me why I came out here in the first. People are gonna see that when they that one's fake.
그리고 나서 이제 6개를 다 모으고 이제 엘리 정비소에 엘리의 인형 미니추어? 하여튼 이거 놔주면 됩니다.
Mm-hmm. That one's looking good. Explosions, theft, and interior design. Hell of a day.
그리고 이것으로 이제 엘리의 지금 현재로서 존재하는 더스의 모든 sub quest와 이제 main quest를 종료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죠? 로랜드를 구하러 가줍니다. 지금 현재 로랜드가 갇혀있는 곳은 블러드샷 스트롱홀드라는 곳에 갇혀져 있는데, 그곳에 들어가려면은 이제 bandit 차량으로 적들을 속여서 들어가 주려고 지금 이 짓거리를 한 겁니다.
That looks like one of ours. Let him in while I try to get Iberia back on the horn.
그리고서 이제 bandit 차량으로 혼, 이제 그걸 울려주시면은 이제 자기 편인 줄 알고 이게 문을 이렇게 열어주게 됩니다.
우선 이 게임 소리와 이제 조금 영상이 맞지 않는 부분을 좀 양해를 해주세요. 이제 대충 잡몹을 처리하고 오면 그래서 이 방패 든 녀석이 나타납니다.
Watch out, they've got
이 녀석이 방패를 들고 있기 때문에 그냥 화염총으로 열심히 때려주는 게 최고의 답이에요. 이렇게 손 있는 부분에. 아니면은 이제 폭발총 같은 경우에도 이제 데미지를 상쇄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폭발총으로 이제 많이 때려주셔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녀석을 처리해서 키를 얻고 저 레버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곳에 있는 볼트 마크, 이 맵에서 이제 세 번째 볼트 마크죠. 이걸 먹어주셔서 map challenge clear를 해주시면 끝납니다. 이것으로 9번째 공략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